여자는 매번 가던 카페에 들어갔다. 익숙한 점원이 익숙한 손님을 맞는다는 듯 메뉴를 말하지 않아도 따뜻한 아메리카노를 내어주었다. 그만큼 익숙한 카페였다. 이어폰을 꽂고 저장해놓은 앨범을 뒤적거리며 노래를 고르다 실수로 최근 들은 곡을 눌러 노래가 나오기 시작했다. 변진섭의 숙녀에게.
시간이 멈춘 듯이
여기서부터가 이상했다. 익숙한 카페에서 일상적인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예상치 못한 기분과 감정이 여자를 덮쳤다. 눈물이 맺혔다. 그리고 떨어졌다. 무엇이 그녀를 울게 만들었을까? 아마 미용실에서 만났던 그 남자 때문일 것이다. 미용실에 갈 때마다 항상 우연찮게 만나는 남자가 있었다. 그 남자는 미용실의 고양이들을 좋아했고 자신의 머리 시술이 먼저 끝나도 여자에게 말을 걸고 싶었던 건지 여자의 시술이 끝날 때까지 미용실의 고양이들과 놀아주곤 했지만 숫기가 없었던 건지 남자는 여자에게 말을 걸지 못했다. 여자는 그런 남자가 싫지 않았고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호감이 생겼다. 가을에 서둘러 온 초겨울날 미용실에서 그와 다시 만났을 때 그녀는 먼저 용기 내어 그에게 다가갔다. 둘은 급속도로 친해졌고 자주 만났다. 하지만 남자는 마음 표현이 많이 서툴렀다. 여자가 먼저 나를 왜 만나는 거야? 할 때조차 그냥 보고 싶으니까 했다. 여자는 그 대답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남자도 그 대답이 마음에 들지 않았다.
둘은 서로에게 답답했고 그런 자신들이 답답했다.
결국 그 남자와 여자는 헤어졌다. 남자는 그녀를 탓하지 않았다. 모든 문제는 자기에게 있다며 자신을 이해하지 못할 거라고 했다. 그 남자는 여자가 제일 용감했고 제일 순수했고 가장 진심이었다고 했다. 그녀는 그 말이 너무 슬펐다. 용감하고 순수하고 진심인 마음 끝에 쌍시옷으로 과거형을 붙여 남자가 둘의 사이뿐 아니라 여자의 마음에도 마침표를 찍는 것 같이 느껴졌다.